오늘 또 제 옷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어. 자, 갑니다. 예, 까죽이죠. 오! 자, 쓰리. 자, 내가 바로 몬스타엑스의 둥이둥이, 재간둥이, 사랑둥이, 민혁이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포인트 있다.
어.
야, 덥겠다. 오늘 덥겠다.
아, 아유, 어깨가 한가득이네.
자, 형원, 예. 그러니까요. 아, 예. 바로 갑니다. 내가 바로 김중의 김, 잘생김, 어, 뭐, 제 만찢남, 형원이다.
기특해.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건 뭐야?
이거 뭐야?
그건 뭐예요? 겨드랑이 미남이네.
아, 아, 겨드랑이 미남. 한번 한번 보시고요.
아, 저 아내가 진짜 섹시한데.
예. 예, 오케이. 자, 내가 바로 I am. 내가 바로 카리스마 성대. 창균, I am, 짱, I am이다. 하나, 둘, 셋. 아, 이거 또 오픈. 예.
일어나야 되는 거죠.
예, 여기, 예, 일어나서. 아, 정면 한번 싹 보시고.
와, 주헌이 얼마나 잘할까?
예, 아, 주헌은 뭐 끼돌이죠, 사실.
아, 에이, 말해 뭐해.
타고난 사람은,
말해 뭐해.
진짜 기대된다.
솔직히 말하면 타고난 사람은 어떻게 못해요.
말해 뭐해.
진짜.
맞아, 못 따라가.
<laughs> 못 따라가지. 예.
와,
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네.
어떤 느낌이지?
내가 바로 몬스타엑스의 천재 프로듀서이자 애교 장인, 꾸꾸까까의 창시자, 주헌이다. 하나, 둘, 셋.
어, 와, 어, 확실히 다르다.
어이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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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자, 자, 이제 이제 미소의 창시자.
어, 야.
예.
어, 저 하얀, 저 하얀 가슴팍이 굉장히 시, 시선강탈.
이것이 웃는 것인가? 예. 예, 예.
<laughs>
아, 화이트 가슴.
어,
예.
네.
뽀얗다.
내가 바로 몬스타엑스의 눈웃음 장인, 하얀 가슴팍의 창시자, 자본주의의 미소, 몬베베의 사랑, 기현이다.
어.
하나, 둘, 셋.
야.
다 섞었네. 아, 다 섞었어. 됐어, 됐어.
와.
아, 오케이.
어,
됐어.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Vern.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Vern.